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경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영문학과를 졸업하였는데 사실 영문학과를 다니면서 기업의 구조나 마케팅 전략 그리고 재무관리와 같은 경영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들을 습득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문학과를 졸업한 이후에 에듀윌을 통해서 경영학위에 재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장학생으로 선정되었다고 얘기를 들었을 땐 정말 놀랍고 기뻤습니다. 현재 그 에듀윌을 통해서 경영학위 과정을 진행 중에 있는 주변 지인의 추천으로 에듀윌 평생교육원을 알게 되었고 다른 교육원들보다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주신다고 해서 더욱 신뢰가 갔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과목은 마케팅 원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케팅이라는 용어를 일상에서 쉽게 접하고는 있지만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기 위한 광고나 판촉행위가 아니라 상당히 광범위했기 때문에 정의를 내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케팅 원론 수업을 들으면서 우리가 실제 접하고 있는 기업들의 사례를 통해서 마케팅에 접근하다 보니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온라인으로 학습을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혼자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 과제를 할 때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담당 교수님께 질의응답 게시판을 통해서 즉시 피드백을 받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강의를 수강하기 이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다른 학습자분들을 구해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강의를 진행한다면 더욱 효과적으로 강의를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대학을 졸업하고 다른 분야의 학위에 재도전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그래도 어쩌면 지금 도전하지 않는다면 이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시간이 날 때마다 꾸준히 계속해서 학습을 했더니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아직까지 어떠한 막연한 두려움으로 도전하지 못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다면 불안해하지 말고 꾸준히 계속해서 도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